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일한TV입니다. 오늘은 다이소에서 구매한 삼천 원짜리 접착형 다용도 선반하고요, 이천 원짜리 접착형 휴지 수납걸이, 수납 휴지걸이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후! 일단은 요 녀석부터 떼내야 되는데요. 요 녀석 위로 뗄 수도 있지만 우리 거는 앞으로 떼집니다. 그 다음에 안에 나사못 박혀있는데 나사못 떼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나사 이만한 게 들어가네. 나중에 이사 가야 될 때 다시 달아놔야 되니까 잘 보관해 주시고요. 자, 그럼 긴 거부터 한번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판때기 있고 고리 두 개 있고 지지대 있고 끝. 자, 일단 이거 열면은 돌리면은 요렇게 나오거든요. 요거부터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커고요. 짠. 오, 잘 붙였다. 여기 딱 라인 맞게 넣고 돌려주고 떼주고. 응? 응? 오, 좋다. 여기다가 이제 물티슈를 딱. 아, 좋구만. 그러면 이제 요거를 걸이를 딱. 자, 고리까지 걸었습니다. 이렇게 고리를 두 개가 있기 때문에 휴지를 두 배로 쓸 수가 있다. 박수. 휴지를 두 개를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하나 다 써도 굳이 가져갈 필요가 없다. 하나 다 쓰면은 하나 쓰면 되고, 그러면 그때 동안 갈면 되고, 생각났을 때 갈면 되고. 박수. 아주 좋구만. 하지만 진짜 휴지거리가 하나 더 남았다는 사실. 요거 그냥 이거 하나 떼놓은 거네. 이렇게 하나 떼놓은 거는 이천 원, 두 개 붙어있는 거는 삼천 원. 아, 요건 요렇게 거는구나. 얘는 그냥 다 완조립 해가지고 붙일게요. 어차피 이 스티커가 엄청 짱짱한 스티커란 말이죠. 요거는 이제 저 구석에 붙일 겁니다. 자, 요렇게 구석에다가 붙여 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이소에서 천 원 세 개 파는 요 고리를 이용해가지고 요렇게런 변기솔 같은 거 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얘는 와, 얘는 고리가 없네 이거. 어, 어찌저찌 대충 걸렸습니다. 다행이네요. 자, 요렇게 해서 다이소 접착형 다용도 선반하고 접착형 휴지 수납걸이, 수납 휴지 걸이, 네, 붙여봤습니다. 이거 단점이 하나 있다면은 요 스티커가 굉장히 짱짱합니다. 나중에 뗄 때 굉장히 힘듭니다. 저는 이제 흡착하는 거 좋아하는데 흡착하는 건 또 어느 정도 무게 있으면 또 잘 떨어져가지고 요즘에는 요 스티커로 많이 나오더라고요. 하지만 요 스티커 나중에 뗄 때 진짜 힘들다는 사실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길 바라면서, 제가 할 수 있으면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다이소 아주 good good.